안녕하세요. 다복공인중개사 이윤주입니다. 제가 오늘은 세종시 5생활권 주변을 한번 돌아보았습니다. 세종시는 생활권역이 6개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1생활권의 중앙행정, 2생활권의 문화국제교류, 3생활권의 도시행정, 4생활권의 대학 연구기능과 5생활권의 의료복지, 6생활권의 첨단 지식기반 등의 생활권별로 기능이 나눠져 있었습니다. 세종시 6개 생활권 가운데 1, 2, 3 생활권은 개발이 거의 완료되었고 4생활권은 지금 개발이 진행 중입니다. 6-4 생활권 해밀리는 아파트가 분양을 하여 9월 중에 입주를 앞두고 있으며 6-3 생활권 산울리는 하반기에 3,500여 세대를 분양 예정입니다. 이제 마지막 5생활권은 의료복지 기능에서 스마트시티 중심으로 기능이 변경되었습니다. 우리가 많이 기대하고 있는 5생활권 중에서 연동면 5-1 생활권이 스마트시티 국가 시범도시로 선정된 곳이지요. 5생활권은 주거, 연구, 산업 등 다양한 기능이 융복합된 에너지 중심의 최첨단 미래도시로 변모하게 된답니다. 제가 BRT 도로변에서 다솜리와 용호리의 경계를 바라본 모습인데요. 현재 계속 공사를 하는 모습이 멀리 보인답니다. 제가 내비를 따라서 멀리 있는 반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곳이 바로 이 생활권의 새롬동과 다정동이 만나는 곳과 같은 비슷한 모습이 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지하차도 공사가 한창인 것 같습니다. 보이는 산은 근린공원이 될 것 같고요. 다듬어진 곳은 저밀 단독주택지가 되는 것 같네요. 이러한 원형지의 모습이 모두 사라지고 앞으로는 볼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영상으로 담아보고 있답니다. 오생활권에 살고 싶다 하는 분들이 무척 기다리고 있는데 이렇게 기반시설 공사가 되고 있는 것을 보니 더 기대됩니다. 세종 5-1 생활권에는 에너지와 교통 분야에서 스마트시티 개념이 적용된다고 하는 밑작업의 모습인가 봅니다.
얼마 후면 이곳을 제가 편하게 지나가게 될까요? 무심코 그냥 이곳을 지나다니겠죠? 모두 바뀌고 나면 제가 알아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세종시 모습이 하루하루 달라지고 있답니다. 육생활권 아파트가 멀리 보이고 있네요. 6-4생활권 해밀리 올목마을에 3100세대가 올 9월에 입주를 시작합니다. 6-3생활권에는 올해 하반기에 3,500여 세대를 분양 예정이니 그때 꼭 당첨되시길 바라봅니다. 오늘은 날씨도 좋아서 세종시 5생활권을 가까이서 구경해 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 눌러주실 거죠?